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하늘에 열린 문으로 들어가서 본 것을 전하는 요한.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 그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내가 들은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말했습니다. 이리 올라오너라. 이 일 후에 반드시 일어날 일을 내가 너에게 보여주겠다. 내가 즉시 성령님의 감동을 받고 바라보니 하늘에 한 보좌가 있고 거기에 어떤 분이 앉아 계셨습니다. 앉으신 분의 모습은 벽옥과 홍옥 같고 보좌에는 비취 같은 모양의 무지개가 둘러 있었습니다. 또 보좌 둘레에는 스물네 개의 좌석이 있었으며 거기에는 흰 옷을 입고 금관을 쓴 스물네 명의 장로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앞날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요한은 들어오라는 음성을 따라 하늘의 열린 문으로 들어갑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하늘 보좌에 앉은 분과 주변에 금관을 쓴 스물네 명의 장로를 봅니다. 나의 앞날을 알고 계시고 인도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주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고 선하고 좋은 길을 예비하심을 믿으며 두려움과 걱정 없이 그 길을 가고자 하오니 담대히 주님의 이름으로 걸어가게 하시고 내가 가는 여정 여정마다 주의 지팡이로 안위하여 주셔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더라도 음부의 세력이 다가와도 끝까지 승리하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늘 보좌에 앉아 세상을 다스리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